여자 때문에 남자들이 결혼시장에서 겪는 고난 10가지. 경제력 절대주의 심화에 따른 남성 측 재정 부담의 폭주. 한국 결혼시장은 여전히 경제력은 결혼 자격이라는 공식이 강하게 작동한다. 남성에게는 집, 예금, 안정적 직업이라는 3종 세트가 거의 필수 요건처럼 요구된다. 문제는 이 기준이 매년 인플레를 겪으며 상승한다는 점이다. 결혼 준비보다 대출 상환이 먼저 떠오르는 역전된 현실. 여자 쪽에서 남자에게 너무 많은 과도한 몇 억짜리 집, 몇 천만 원짜리 차, 예금 등 많은 요구를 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군대까지 다녀온 남자들이 어떻게 수억 원의 자산을 가질 수 있습니까? 쉽지 않은 요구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부동산 기반 의사결정 구조로 인한 남성 측 주거 책임 과도화. 신혼집을 남자가 어느 정도 해야지라는 전통적 기대는 약해진 듯 보이지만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주택 가격 상승은 이 기대를 사실상 현실 불가능 미션으로 만들고 남성에게는 결혼 자체가 부동산 레벨 테스트로 느껴지는 부작용이 생긴다. 겉으로는 사라진 듯 하지만 실제로는 요구 조건이 더 높아졌습니다. 상향혼 문화 잔존으로 인한 남성 경쟁률 폭증. 통계적으로 여성의 학력, 경제력 상승은 선택 기준을 유연하게 만드는 대신 나와 비슷하거나 더 나은 파트너 선호를 강화하며 중상위권 남성에게만 수요가 몰리는 편향을 만듭니다. 그 결과 중간층 남성은 경쟁과 비교의 지옥 구간에 진입합니다. 본인은 재산도 적게 모으고 아파트를 해올 생각도 없고 자동차를 준비할 생각도 없으면서 왜 남자에게 큰 것들을 요구하죠? 내로남불 아닙니까? 반성하십시오. 데이트 결혼 비용 분담 인식의 비대칭성. 현대는 비용을 나누는 시대라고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남자가 조금 더가 암묵적 표준입니다. 데이트 비용, 프로포즈 비용, 결혼식 관련 잡비까지 누적되며 남성에게는 소비 압박이라는 구조적 징벌이 발생한다. 결혼을 하면 반반씩 내야지 왜 남자에게 더 부담을 지우려고 하죠? 그러니까 부담스러워서 결혼을 안 하려는 거 아닙니까? 남성들에 대한 배려가 현실적으로 되어야 합니다. 취업, 직업 안정성에 대한 높은 허들. 남성의 직업은 결혼 적합성 판단 기준에서 여전히 상위권이다. 여성의 직업도 평가받지만 남성은 경제적 기반 없는 남성은 결혼 부적합이라는 사회적 공식의 영향을 더 강하게 받는다. 이는 취업난 시대에 2중, 3중 부담으로 작동합니다. 여러분, 직업이 내 적성에 맞고 내가 성실하게 일하고 거기에 따른 보상을 차근차근 쌓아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성들이 뭔데 남성의 직업을 운운하고 비교하고 그럽니까? 남성들은 그런 여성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꾸 그렇게 하니까 국제결혼이 증가하는 겁니다. 반성 좀 하십시오. 외모 경쟁의 상승, 남성도 사실상 외모 스펙 시대에 진입합니다. 과거에 비해 남성 외모 기준이 크게 상승해 에디터 컷, 피부관리, 체형 관리가 기본값화 되었다. 남성은 경제력, 성격, 안정성, 외모까지 요구되는 멀티스펙 요구 시대에 진입했습니다. 좁게 말하면 여성 때문, 넓게 말하면 시장 경쟁 때문입니다. 현실적으로 말하면 여성들이 자꾸 남성들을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 거예요. 계속 몰아가 보십시오. 누가 한국 여성과 결혼하겠습니까? 생각 좀 깊게 하고 반성하고 주제 파악하고 메타인지 좀 하십시오. 그러다가 노처녀로 늙어 죽습니다. 연애 난이도 상승으로 인한 결혼 연결률 악화. 데이트를 통해 결혼으로 이어지기 위해선 커뮤니케이션 능력, 감정 노동, 분위기 리딩까지 모두 필요한데 남성은 이 과정에서 언제나 먼저 리드해야 한다는 기대가 존재합니다. 이 기대치가 부담으로 누적되며 결혼 진입률을 낮추고 있습니다. 경제력, 외모, 키, 능력 다 가져야 하면서 거기다가 감정 노동자까지 되어야 하는 남자들은 결혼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제는 남성들이 좀 배려를 받아야 할 때입니다. 결혼 후 경제 구조에 대한 부담 예측 증가, 육아, 주거, 교육비를 현실적으로 계산해보면 남성은 결혼 전부터 내가 갈아 넣어야 하나? 라는 공포에 빠집니다. 이는 결혼을 행복 프로젝트가 아니라 장기 과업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열심히 살고 있는 남자들을 왜 사지로 몰아넣는 겁니까? 당신들의, 여성들의 행복을 위해서 남성들을 힘들게 하지 마십시오. 이건 아닙니다. 결혼시장 정보 불균형과 비교 압박. SNS, 유튜브의 결혼 콘텐츠는 남자는 더 능력 있어야 한다는 메시지를 은연중 강화한다. 이 정보 폭탄 속에서 남성은 평균이 아닌 상위 사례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심리적 위축과 자기 비난을 초래합니다. 여러분, SNS 끊으십시오. 자꾸 비교하는 순간 행복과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결혼 실패 시 남성에게 집중되는 사회적 책임 서사. 이별, 파혼, 갈등이 발생할 때 남자가 덜 노력했다, 남자가 더 책임졌어야 했다는 전통적 책임 구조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 결과 남성은 결혼을 실패하면 도덕적 패자로 낙인 찍히기 쉬운 구조에 놓입니다. 이제까지는 남성들에게 그러한 프레임을 씌웠는데 이제는 어림도 없죠. 통하지 않습니다. 여성들의 악랄함이 다 드러나 버렸거든요. 결론, 남성이 결혼시장에서 경험하는 고난은 여성 개인 때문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기대치, 역할 분배 구조, 경제 현실, 문화적 관성의 총합이다. 따라서 문제 해결의 핵심은 개인 비난이 아니라 구조 개선, 역할 재조정, 비용 책임의 공정화에 있다. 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결혼시장은 앞으로도 남녀 모두에게 매운맛 지옥 난이도로 남을 것이다. 여성 여러분, 남성들을 자꾸 몰아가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능력을 키우고 남성들을 배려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남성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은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